안녕! 오늘은 arthro 장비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비는 arthrex 장비고요. 환자가 들어오기 전에 환자의 정보를 입력을 하고 전원을 다 켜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먼저 합니다. 위에서부터 light source, 그 다음에 카메라 라인, 그리고 물 펌프, 그 다음에 우리가 shaver라고 불리는 거, 마지막으로 Arthro Care, 물속에서 쓸 수 있는 bobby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콘솔과 라인을 어떻게 연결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짜잔! 이 타워와 짝꿍이 되는 라인 세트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연결할 때는 항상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에 맞춰서 잘 넣어주셔야 됩니다. 카메라 라인 같은 경우에는 up이라고 써져 있고요. Up이 위로 가게 넣어주시면 되고, 다음에 light source. Light source 같은 경우에는 심하게 잡아당기면 안에 이 광섬유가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잘 조심해 주셔야 돼요. 여러 브랜드의 라인과 연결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울프 쪽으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보통은 바로 전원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지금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haver. Shaver는 돌려서 이 뚜껑을 여시면 되고요. 똑같이 여기도 빨간색 점이 있어요. 이 빨간색 점과 콘솔에도 빨간색 점이 있는데 그 점과 점끼리 만날 수 있게끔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쭉 밀어 넣으시면 돼요. 밀어 넣고 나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요. 기본적으로 RPM은 3000으로 맞춰 놓습니다. 그 다음에는 Arthro Care 이 제품을 연결할 거고요. 여기도 똑같이 하얀색 점이 있어요. 이 하얀색 점과 콘솔의 하얀색 점을 만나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안에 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꼭 그거에 맞춰서 잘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핀이 손상이 되기 때문에. 물펌프를 연결할 때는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항상 얘를 끝으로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콘솔을 항상 이 장의 끝에다가 잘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걸려가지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도 위도 걸리니까 저희 장은 이게 슬라이딩이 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딩 시켜서 앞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면 제낄 수 있어요. 항상 신규들이 많이 하는 포인트가 이 상태에서 안 열려요 이렇게 하는데 얘를 항상 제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물 라인을 내리기 전에는 항상 locking을 끝까지 해주시고요.
우리 여기가 통통하게 잘 돼 있는지, 통통하지 않다면은 여기를 눌러서 통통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찌그러져 있다면. 이렇게 locking을 한 상태에서 연결해 줄 건데요. 제일 먼저 이거를 먼저 연결을 해줍니다. Chamber처럼 생긴 거를 먼저 그냥 끼우시면 돼요. 그런 다음 가장 많이들 헷갈리는데 흰색과 녹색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콘솔에도 똑같이 흰색과 녹색 점이 있거든요. 컬러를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흰색이 점 있는 부분은 흰색을 점 부분, 그 다음에 녹색인 데는 녹색이 점 있는 부분을 해서 여기 보면 짧지만 텐션을 줘서 끝에 꼭 걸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 닫고 펌프가 돌아가면서 압력이 유지될 수 있게 locking까지 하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판을 연결하겠습니다. Shaver 발판이고 얘는 care 발판이에요. 안에 다 핀이 있기 때문에 모든 장비는 똑같아요. 똑같이 빨간 점이 있으면 콘솔에 있는 빨간 점이랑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Shaver 라인은 그냥 뚜껑이 있는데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똑같이 빨간 점과 빨간 점끼리 위치는 위아래 아무데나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면 밖에서 석규 선생님이 해주는 일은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장비를 다 연결하고 나면 이제 필드 안에서 light source 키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서 light source를 켜주시면 되고, 물펌프를 연결할 때는 필드 안에 있는 scrub과 꼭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run을 눌러줘야 돼요. Scrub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저희가 그냥 눌러버리면 필드 안에 물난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픈해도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고, 필드에서도 물 오픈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run 버튼을 누르고 locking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arthro 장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가의 장비니까 꼭 소중히 다뤄주세요. 안녕!